이바스릭 베인을 방리한 스타가 이렇게 길게 보이는 걸 보고, 아, 이건 어, 브라켓 바스릭이구나 이렇게 알수 있어요. 스크 그라프트는 암에 있는 것은, 폴 암에 있는 룩 그라프트, 어프에 있는 스트레이트 그라프트가 있는데, 룩크라프트는 아트로에는 브라켓 아트로 연결되어 있고, 베인은 우리가 미디안 엔티큐비탈 베인에 하는 것을 가장 선호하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을 때는 바스릭 베인에다가 이제 많이 하게 되고요. 어프라미 스트레이트 그라프트는 아트리는 브라켓 아트리, 베이는엑스라리베이에다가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포라브룩 그라프트다, 어프라미 스트레이트 그라프트다. 그 다음에 우리가 눈으로 봐서 알수 있는 것은 애뉴리즘의 디퓨즈 폼과 로컬라이즈 폼이 있는데, 디퓨즈 폼은 되게 다운 스트림에 어, 스테로시스가 있는 것을 빨리 치료해주지 않고 오래 놔두면 이것이 압력이 높아지니까 이게 자꾸 굵어지고, 나중에 꼬불꼬불해지는 것이죠. 아까 앞에 오전에 강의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건 Diffuse from a n u r y s m 은 Downstream Stoner System에 이렇게 빨리 해결해주지 않아서 생긴 것이다. 이게 이런 게 생기면 이것은 심장실에 있는 심장 내 거리사의 책임이죠. 이걸 빨리 발견해서 해결해주지 못했으니까요. Localize form은 이거와 관계없이 다르게 한 군데만, Area p u n c t u r Technique로 Needling을 했을 때 이렇게 계속 Needling 한 부위가 아, 이렇게 에뉴리즘이 생기는 것을 로코나이스포입니다. 이것은 당사들이 이렇게 한 어, 니들림 방법을 뽑해야 되겠죠. 수로더 에뉴리즘은 이제 그라프트에서 주로 생기는 것인데 이것은 아까 에너리즘은 혈관이 다 늘어난 것지만 이것은 모양은 늘어난 것처럼 보여도 그라프트는 늘어날 수가 없죠. 그라프트 일부분이 자꾸 펑처를 하면서 이제 흙이 생겨서 거기가 찢어져서 새가 나오는 것이죠. 새 나와서 써프테니어 스티시에 이렇게 고여 있는 것이 수더 엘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심해지면 엑로스도 생기고 인산염도 생기고 이런 문제 생기죠. 그러니까 핸디스케미아 눈으로 봐서 보관할 수 있게고요. 그다음에 어, 한쪽 팔 피스톨라이더 레드 세포의 피스톨라이더 환자인데 한쪽 팔만 이렇게 보았다. 그리고 안지에 치스트, 피스포시자, 콜트가 많이 많이 생기고 증후군도 생기고 그러 아센트럴베이스테노시스가 아, 있구나 이런 서각할수 있습니다. 자 혈관 통로를 우리가 이벨레이션 할때 파티에서 동맥을 통해서 키가 들어와서 아이 어, 아네스모시스를 지나서 다시 일를 통해서 다시 파트로 넘어가죠. 그래서 이런 홀 서비스 전체 통로를 우리가 어, 검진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 중에 어디가 막혀도 수혈은 어, 지장이 있겠죠. 그래서, 하트에서 나와서, 안에스워시스까지 들어오는 부분을 인플로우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다시 정답을 통해서 하트로 들어가는 부분을 아웃플로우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오늘 용어 정리를 조금 한번 어, 하고 가야 되는데요. 자, 이 혈관은 지금 left transposed brachial a s l i c r t e r y 안에서워시스이고, v a s e l vein이고, 이게 이제, s 베인을 통해서 이렇게 하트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어, 여기가 a n 스모 t 스고 a n 스모 t 스에서그인쪽으로약 3cm 4 정도를 j u 타 t a n 모 s t o m o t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생기는 협착을 a n 스모 t 스 m o t i c 여기에 생기는 것을 j u 타 t a n 모 s t o m o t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용어 중에 인플로우다 o u t f 다 라는 것, upstream과 d 운스트림 t r e a m p r o 이것을 자꾸 혼동을 하기 쉬워서 이걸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인플로우는 하트에서 동맥을 통해서 원하시모스트레 오는 부분이 인플로우에요원네스모스에서부터아웃으로우로 나가는 부분이 아웃플로우입니다 하트까지 들어가는 부분이. 자업스트림다운스트림프들스마는부스탈은어떤 장소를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스톤슈스트가보이죠이것이이제트어가는부인의하트포인트라는 것인데 뒤에 나옵니다. 이 스테레시스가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이 부분은 피가 들어오는 부분을 업스트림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부터 하트 쪽으로 피가 나가는 부분을 다운 스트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업스트림, 다운 스트림은 어느 기준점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프록스말, 디스탈도 마찬가지예요. 그 기준점을 뒀을 때 심장에서 가까운 부분을 프록스말, 원쪽을 디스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스테로시스의 업스트림이면서 디지털 리얼에 해당되는 거고, 이 부분은 스테로시스의 다운스트림이고, 프락스마예얼에 해당됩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이거를 이제 헷갈리면 뒤에 나오는 얘기가 계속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시스를 인플로 스테너시스, 아웃플로 스테로시스 이렇게 구분을 해서 흔히 얘기하는데, 실제로 여기까지가 이제 기준이 있지만, 자, 스타나스터모 스테너시스까지를 우리가 인플로 스테노시스라고 이제 쳐줍니다. 그 이유는, 이 아, 요것이 아나스버 스테너시스와 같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고 해서, 특성상 요것까지를 인플로 스테노시스라고 치고, 그다음부터 이제 마디오 피스나서부터쭉돌아스 센스트럴 메인까지 해서 들어가는 부위를 전부 다 아웃플로 스테너시스라고 합니다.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Radio s e p a 의 r a d i a 고 a n a s m o 고 적상 a n a s m o 합니다. 여기에 s t 시 r 가 보입니다. 그러면 이 부위는 u p s t 일까요 d o w n s 일까요 블라디가 들어오는 부위니까 u p s t 입니다이 부분은 d o w n 이죠 나가는 부위니까. 이 부분은 p r o x i 일까요 d 스 s 일까요 심장에서 가까운 쪽이니까 Proximal. 부분은 먼 쪽이니까 d 스 s t 입니다 복습이 되었으니까 음. 자, 그래서 어, 혈관 통로의 협착을 인플로와 아웃로스테러시스로 구분하면, 인플로스테러시스는 아트리아 아스테시스조각아스테틱스테로시스그 다음에 f e 아트리아 스테시스 또는 이런 것이 같이 한꺼번에 있는 경우고, 아웃로는아웃로베그 어, 다음에 내비가 앞뒤에서, 베너스 아스테시스 위, 센트럴베인 스테러시스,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신체 검사의 기본은 펄스와 스릴을 만져서 우리가 할수 있는 건데, 펄스는 부드럽고 쉽게 눌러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스릴은 시스토닉 때좀더 강하게, 다이스토닉 때좀 약하지만, 어쨌든 지속적으로 만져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펄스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만지는 것이 더 편할 수가 있고, 스릴은 손바닥으로 만지는 게더 편할 수가 있어요. 그지만이 만약에 스트러쉬가 생기면 그 부위는 다이스토릭 컴포넌트가 없어지고 시스토릭만 남는 시스토릭 트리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부위는 소리를 듣는 것이죠. 정상의 휘슬러에서는 이렇게 낮은 음악기가 들리는데 스트러쉬가 생기는 부위에서는 이렇게 높은 소리가 나는 것이죠. 자 기본검사는 arm elevation test, augmentation test 두가지가 있어요. arm elevation test는 outflow sterloste가 있는지 검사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보통 정상에서는 s t e r l o s t 가 없으면 arm을 팔 e 보다 높게 들면 어, 이 혈관들이 다 콜렉스가 됩니다. 한 번이 돼요 심지어 커다란 a n e u r s m 이 있더라도 a n e u r s m 도 팔을 들면 s t e r l o s t 가 없으면 다 쪼그라들어요. 그런데 만약에 스테너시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 프락스마 쪽은 한, 한 번이 되지만, 디스탈 쪽은 부끄러 상태로 그대로 아있야되이죠 그래서, 팔을 들었을 때, 어, 여기가 이렇게 캡쳐되어 있다? 그럼, 아, 여기, 여 스테너시트가 있구나. 이런 위치까지도 우리가 갈수 있는 거예요. 자, 이 환자는 left b r a c k e 스 l e c t 환자인데, 암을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 보면, 불뚝불뚝 불뚝 이렇게 뛰는 게 보이죠. 이것만 봐도 아 이게 여기가 어 좁아졌구나 쉽게 알수 있어요. 이거는 환자들도 알수 있어요. 이, 이 혈관은 left radius 에 p i t h e l 인데 이렇게 들어보면 이게, 이게 다 콜라트가 되어야 되는데 여기가 distended 된 상태로 폴덕폴덕 뛰는게 보이고요. 그러면 아 여기에 스트레스 슈트가 있구나 그걸 알수 있어요. 진짜 엔조 찍어보니까 여게 여기 팔목인데 여기에 스트레스 슈트가 있는 걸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 찍지 않아도 그렇게 싱글 리전이 있을 때는 피스카빅 세뮬레이션만 갖고 어디에 스트레션이 있는지 위치까지도 우리가 정확히 찾아낼 수있다라기가 되고요. 그다음에 오그메이테이션 테스트는 인플로 스트레션이 있는지 검사하는 방법 또는 액스레이 비행이 있는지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자, 레디어설파닉 테스트가가 보이는데 왼손으로 비인을꾹 눌러서 플로를 우 막아버리면 오른쪽 손에서 스릴이 없어지겠죠. 플로우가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펄스가 굉장히 강하게 뛰겠죠. 팍팍 뛰겠죠. 그게 정상인데, 만약에 여기를 눌러서 막았는데도 펄스가 강해지지 않으면, 오그멘테이션이 되지 않으면, 아, 여기에 인플로에 여기에 스트러쉬트가 있구나. 인플로 스트러시트는 여러분이 수도꼭지를 다섯 번 돌렸을 때 활짝 트는 거라면, 하나, 두 번만 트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물이 쫄쫄 나오니까, 이거를 막아봐야 펄스가 많이 강해지지 않는 거죠. 여기 인플로스로스 진단하는 방법. 또 하나는 만약에 이렇게 액세스리 베인이 있으면 여기를 막아도 인플로가 액세스리 베인으로 드레인이 되니까 스릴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왼손을 쫑쫑쫑쫑 옮겨가서 보다 보면 액세스리 베인 부위를 지나면서 갑자기 스릴이 없어지고 이쪽에서 펄스가 강해지는 걸 느끼죠. 그러면 액세스리 베인이 어디 있는지 위치도 정확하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그메테이션 테스트를 갖고 이런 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상 혈관 통로다 그러면, 펄스는 부드럽고 쉽게 눌러지고, 트릴은 지속적으로 시스토릭과 에스토리 컴포넌트를 달라지고 있고, 팔을 들었을 때, 아음 엘리베이션 테스트에서 베인이 다 콜랩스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정맥을 어, 눌러서 차단하면 그 디지털 부위의 정맥에서 펄스가 강해지는 걸 느끼게 되는 것이, 이것이 정상 혈관 통로입니다. 그래서 이 스페인의 어, 가이드라인에서는 환자들한테도 이걸 가르쳐주는데 인스펙션, 퍼미션 외에 아벌레비션 테스트를 가르쳐서 어, 해보니까 이게 워낙 방법이 어, 쉬우니까 판정하기가 쉬우니까